저는 대전 한밭가득 생산자 단체 연합회 회장 김영현입니다. 예, 로컬푸드는 인근에서 생산되는 농산물을 아침에 수확을 하여 아침에 진열을 하기 때문에 유통과정이 상당히 짧고 오랫동안 보관하여 드실 수 있는, 소비자와 생산자가 상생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상당히 신선한 농산물입니다. 한밭가득은 대전시에서 농사를 짓고 있는 농민들의 단체입니다. 우리 농민들에 대한 소득증대 및 학교 급식에 좀 동참하기 위해서 우량 농산물을 생산하는 단체입니다. 그런데 우리 대전 지역에는 여러 가지 농특산물이 많이 있는데 저는 현재 좀 바나나 농사를 짓고 있고 아열대 과일을 농사 짓고 있습니다.